드림하이입니다. 오늘은 젠가
안 돼. 그거 빼면 무너져.
보드게임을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.
100% 무너져.
오, 눈 무너질 것 같네요. 오, 오빠 어떡하죠? 완전 위급 상황. 저는 찍기 위해서 못합니다. 흑흑흑.
야, 그거 하면 빠지지 당연히.
그거는 100% 빠지지 또.
그럼 벌금을 물어낼 것인가?
뭘 그거를.
아니, 이불 깔기를 할 것인가?
모르지?
그렇지. 그게 있었고.
근데 이게 자꾸 하는 게 어딨어?
이 떨어지잖아.
오, 오, 오,
근데 그렇게 자꾸 하면
위쪽으로 잡아.
슬슬슬슬.
맞지? 이제 누구야?
당신.
아, 나야? 왜 나야?
보드게임.
이렇게 돌아가는데.
당신이야.
아빠 그냥 TV만
아니, 나 했어.
자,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
영화만 보는 프로그램 있지 않아요? 영화만 보는.
어떻게 될 건지.
너 신경 쓰지 마, 아빠.
이제 엄마 차례.
아유, 중요한 건 또 아닌데.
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.
엄마 차례.
안 집에 사니까 그렇죠.
나중에.
오빠 건드리지 마.
이웃집도 아니고. 그건 안.
그래.
솔직히 사기다.
오빠가 더 사기야.
뭐 이거?
사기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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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질랑 말락, 떨어질랑 말락.
한 개라도 떨어져 나오지.
정말 조마조마합니다.
아빠 차례.
아빠 차례.
오늘 밤 내가 너를 놔두다
이거 안 돼 진짜? 이게 중앙에 있으면 뺄 수 있는데 지금 기울어졌어 이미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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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심장 졸임, 심장 졸임.
해.
오!
아빠 차처럼.
아, 아빠 승리.
아니 왜 자꾸 내 엉덩이만 때리세요? 기분도 안 좋은데.
어우, 왜 좋아?
아, 아빠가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보이게 합니다.
기분이 왜 안 좋아? 응?
<laughs> 아, 다음에 또 먹읍시다.
그리고 너는 그리고 오빠 핸드폰 하지 마.
짜잔.
오빠 핸드폰 줘.
이거로.
안녕, 미니드림하이 계속 쭉!